음, 여기가 서귀포시 남원읍, 네, 남원읍에 있는 로빙화라는 식당. 우리 리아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. 스마일. 화났어? 화났어? 화난 것 같아. 피곤하지? 나 이 층 한번 갔다 올게. 로빙화 크리스마스여가지고 위에 꾸며놓은 것 같아요. 크리스마스. 이 층도 있고. 어? 얼른 올라갈게요. 예. 야, 이 층도 예, 이렇게 이쁘게 꾸며져 있어요. 이 층도 이렇게 이쁘게 꾸며져 있고 외부로도 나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이 층 외부가 있습니다. 이 층 외부. 여기 보시면 이 층 외부 보이시죠? 여기 여기. 예, 여기는 밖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. 밖으로 나가서 이 층 가는 것 같아요. 크리스마스가 아니면은 여기 어떻게 꾸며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쁘게, 예, 분위기 있게 잘 꾸며졌네요. 음, 이런 느낌. 아, 맥주도 팔고요. 뭐 스파게티, 뭐 햄버거, 뭐 메뉴판 제대로 안, 봐, 안 보긴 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